여러분, 요리할 때 제일 귀찮은 게 뭔지 아세요? 손으로 일일이 채 썰고 깍둑 썰기하고 마늘 다지고 양파 눈물 흘리면서 썰고, 진짜 요리보다 재료 준비가 더 힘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시간을 확 줄여줄 스마트한 조리 도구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다기능 야채 슬라이서와 다지기인데요. 감자든 오이든 양파든 슥슥 밀기만 하면 일정하게 썰리고 깍둑깍둑. 완벽한 dicing도 단 몇 초면 끝. 심지어 배수 기능까지 갖춘 제품도 있고 만돌린 슬라이서처럼 두께 조절까지 가능한 고급형도 있어요. 종류도 다양해서 십오 인 일, 이십오 인 일 제품은 정말 요리의 모든 과정에 대응 가능할 정도예요. 집에서 요리 자주 하시는 분들, 다이어트 식단 챙기시는 분들, 간단한 조리도구 하나로 시간도 절약하고 요리 퀄리티도 높이고 싶으셨다면 오늘 소개하는 제품들 눈여겨보셔야 해요. 주방일의 효율, 이제 기계가 도와줄 시간입니다. 첫 번째 제품, 이십오 인 일 다기능 야채 다지기 양파 dicer and 감자 슬라이서. 이 제품은 한마디로 요리의 모든 준비 과정을 이 하나로 해결하는 만능 커터예요. 무려 스물다섯 가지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양파를 다지거나 감자를 썰고 마늘을 다지고 당근을 강판에 갈고 달걀을 슬라이스하는 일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각각의 기능이 독립된 모듈로 분류되기 때문에 사용 후 세척도 간편하고 보관도 용이해요. 다양한 칼날 구성 덕분에 채 썰기, 깍둑 썰기, 가는 채까지 원하는 모양대로 편리하게 자를 수 있어요. 특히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가 있어서 안정적으로 고정돼요. 무엇보다 손 보호를 위한 푸시 가드가 있어서 빠르게 썰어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한번 써보면 손으로 일일이 자르던 시절이 다시는 생각 안 날 정도로 편리함을 느끼게 됩니다. 두 번째 제품, 캐모렐라 십오 인 일 다기능 절단기 슬라이스 and dice 기능 탑재. 이 제품은 slicing부터 dicing까지 한 번에 가능한 열다섯 가지 기능을 갖춘 야채 절단 도구예요. 특히 독특한 점은 배수 장치가 함께 있는 구조라는 건데요. 슬라이스한 채소를 바로 세척할 수 있어서 설거지와 준비 시간 모두를 줄여줘요. 칼날도 굉장히 다양하게 구성돼 있어서 오이 슬라이스, 당근 다지기, 감자 튀김용 썰기 등 다양한 조리법에 따라 쉽게 바꿔 쓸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컴팩트한 사이즈지만 수납력도 좋고 뚜껑을 닫으면 바로 냉장 보관도 가능해서 반조리 상태로 재료를 저장하기에도 딱이에요. 손으로 자르기 힘든 무나 양파도 툭툭 눌러주기만 하면 금방 썰려서 손목 부담도 줄어들고 요리 시간이 크게 단축됩니다. 세 번째 제품, 엘미트지마 에프티제이엠에이 업그레이드 만돌린 슬라이서 두께 조절 가능 케이싱. 이 제품은 프로 셰프 느낌 물씬 나는 날카롭고 정교한 만돌린 스타일 슬라이서예요. 일반 슬라이서와는 다르게 칼날의 각도와 위치가 조절 가능해서 재료의 두께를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감자칩, 오이 절임, 양배추 슬로까지 요리에 따라 다양한 스타일로 슬라이스 가능하고요. 특히 강한 스테인리스 칼날이 적용돼 있어서 식재료가 깔끔하게 잘려요. 손잡이도 인체공학적 디자인이라 미끄럼 없이 사용 가능하고 조리 중에도 안정적으로 유지돼요. 또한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어 칼날을 교체하거나 세척할 때도 편리하고 거치대와 보호가드도 함께 포함돼 있어서 손 다칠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 번째 제품, 엘미트지마 에프티제이엠에이 조정 가능한 만돌린 슬라이서 줄리엔 기능 포함 케이씨. 이 제품은 slicing뿐만 아니라 줄리엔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는 프리미엄 슬라이서예요. 감자, 당근, 오이, 양파 등 다양한 재료를 일정한 길이로 예쁘게 썰 수 있고 두께 조절 다이얼이 있어서 한 접시의 퀄리티가 확 달라져요. 스테인리스 스틸 바디에 견고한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흔들림 없이 쓸 수 있고 무엇보다 손보호 장치가 넓고 안정적이에요.
한쪽 끝에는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가 있어서 테이블 위에 고정하고 안정적으로 작업 가능하고요. 슬라이스된 재료는 하단 컨테이너에 모이기 때문에 주변 정리도 깔끔하게 끝나요. 줄리엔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나 감자전이나 볶음용 재료를 일정하게 자르고 싶으셨던 분들께 강력 추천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 신형 다기능 야채 슬라이서 감자, 오이 스레드형 커터. 마지막 제품은 가격은 합리적이면서도 기능은 꽉 찬 다기능 슬라이서예요. 감자를 가늘게 썰어 감자튀김을 만들거나 오이를 나선형으로 잘라 장식용 요리를 만들 수 있어요. 기본 슬라이스, 스트립 커터, 강판 기능까지 들어있어 평소 가정에서 쓰기 정말 좋은 구성이고요. 가볍고 콤팩트해서 주방 어디든 쏙 들어가요. 디자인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손에 착 감기는 사이즈라서 사용감이 매우 좋아요. 칼날 교체도 간단하고 사용 후 물로 헹구면 바로 세척 끝. 요리를 자주 하진 않아도 있을 때마다 편리함을 톡톡히 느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어떠세요, 여러분? 진짜 하나쯤은 꼭 있어야겠다 싶은 조리 도구들이죠? 요리 준비는 매일 해야 하는 일이니까 이런 다기능 슬라이서나 다지기 하나만 잘 골라도 정말 손이 덜 가고 스트레스가 줄어요. 특히 만돌린 슬라이서처럼 두께 조절이 되는 제품은 감자칩이나 샐러드, 재료 준비할 때 딱이고 마늘 프레스나 양파 다이서 기능이 포함된 제품은 요리할 때 너무 편리해요. 무엇보다 칼질이 익숙하지 않거나 손 다칠까 걱정되시는 분들에겐 이런 도구가 정말 좋은 대안이죠. 오늘 영상에 나온 제품들은 디자인도 세련되고 성능 대비 가격도 합리적이라서 하나쯤 장만해두면 오래 잘 쓰실 수 있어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보시면 모든 제품 링크 정리해놨으니까요. 관심 있는 제품은 꼭 확인해보시고 장바구니에 쏙 담아보세요. 요리는 도구빨이라는 말 진짜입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도 실용템으로 찾아뵐게요.